안녕하십니까. 저는 여성건강간호학 삼 조 팀장과 발표를 맡고 있는 박소민입니다. 저희 삼 조의 주제 미혼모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미혼모의 정의와 현황, 미혼모 발생 원인과 어려움, 미혼모 보호를 위한 국내외 제도, 간호사와 미혼모, 느낀 점과 마무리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미혼모는 합법적이고 정당한 결혼 절차 없이 임신하고 있거나 출산한 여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했거나 분만한 여성을 의미하고 있으며, 그 중에는 사별, 이혼 별거 상태에서 법적 관계가 아닌 사람과 관계를 맺어 혼전 임신을 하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여성개발원에 따르면 미혼모란 이혼, 사별의 상태에서 배우자와 관계없는 아기를 가진 여성을 총칭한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미혼모가 발생하는 원인에는 크게 개인적인 요인, 가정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 요인은 개인의 특성을 말하지만 이것은 선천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가정이나 사회 환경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발생한 후천적인 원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가정적 요인은 주로 안정적이지 못하고 갈등 관계가 높은 가정 내의 억압 환경에서 발생하며 애정에 대한 목적의 결과로서 임신을 의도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청소년들은 신체 변화에 대해 불안과 고민을 경험하고 있지만 성 문제를 금기시하는 우리나라의 문화 분위기상 어른들에게 이러한 의논을 꺼내기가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청소년들은 심리사회적으로 미숙한 상태에서 선정적인 대중매체에 쉽게 노출되고 이는 미혼모의 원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앞선 원인들에 의해 미혼모는 많은 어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미혼모의 특성인 한부모 가정의 경우에는 소득이 부족하고 의료비 부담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또한 부정적인 사회인식으로 인해 다수의 미혼모들은 가족과 지인들로부터 단절을 경험하며 임신에 대한 지원과 정보를 제대로 제공받기에 어려운 상황에 놓이기 때문에 국가의 법적 보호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미혼모들의 대다수는 크나큰 심리적 부담을 겪고 있으며 건강관리에 대한 정보에 접근하기도 어려우며 산후 우울증과 같이 정서적인 어려움도 함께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미혼모 보호를 위한 국내외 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미혼모 보호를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이 있습니다. 숙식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지역 내 병원과 보건소를 지정하여 산전, 분만, 산후에 대한 의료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미혼모가 학업을 중단하지 않고 자립할 수 있도록 직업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으며 인성교육과 상담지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비는 국가 또한 지방자치단체가 함께 연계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의 이용 비율에 관한 통계자료를 보시면 십 대와 이십 대의 낮은 연령대에서 시설 이용 경험이 높은 것을, 높은 것으로 보이고 있으며 이는 주거 환경이 안정되지 않은 어린 미혼모의 시설 의존도가 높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복지시설 이용자들은 시설 만족도에 대해 대부분 만족한다고 긍정적인 응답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입소에 거절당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연령대에서는 가장 높은 비율로 사십 대 이상의 신청자가 입소를 거절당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높은 만족도와 의존도에도 불구하고 미혼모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가장 주된 사유는 복지시설에 자리가 없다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퇴소 이후 사후관리에 대한 통계도 만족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복지시설의 미혼모들은 퇴소 후에도 사후관리를 해야 하는 과정에서도 여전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부모가 저소득이면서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양육하는 한부모 가족인 경우 아동의 양육비와 교육지원비, 생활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모 또는 부의 나이가 이십사 세 이하인 청소년 한부모 가구에 한하여 아이의 양육비와 부모 청소년의 검정고시를 지원하기도 하고 취업과 자립을 촉진하기 위해 자립촉진수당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다 국내 제도는 학업을 지속하고자 하는 학생 미혼모를 위해 위탁 교육기관이 있으며 국민취업제도가 있습니다. 국외 제도를 보시면 독일은 매달 최저 생계비를 지급하고 있으며 프랑스의 경우에는 이천육 년에 혼외 출산 규정을 없애어 혼인 여부와 관계없이 출산과 양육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해외 복지 정책들 중에서는 프랑스가 가장 성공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혼모와 그의 자녀들에게 연민을 느끼고 있는 동시에 육아에 대해 무책임한 미혼모들의 태도에 실망을 느끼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 지지체계 없이 홀로 양육을 해야 하는 미혼모의 상황과 어려움을 이해하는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임상 간호사들은 미혼모들의 당연하지 않은 출산과 갑작스러운 양육을 마주하거나 분만에 임박해져서야 병원에 오고 연고를 찾아야 하는 상황에서 조심스러움과 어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간호사는 함께 가는 간호로서 미혼모의 선택을 기다리고 존중해 주어야 하며 배려하는 돌봄을 실천해야 합니다. 또한 미혼모를 지원하는 복지시설에 대한 정보를 적극적으로 제공하여 자립을 위한 취지로 그들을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저희 삼 조는 우리나라의 미혼모에 대한 현황과 그들이 겪는 어려움을 조사하였으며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사회복지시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 우리나라의 복지로는 미혼모들에 대한 정책적 지원도 절실하지만 사회적 인식 또한 하루빨리 개선되어야 한다고 저희 조는 공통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보편적인 전통가족의 형태가 아니더라도 미혼모와 한부모와 같은 새로운 가족의 형태도 하루빨리 사회 구성원으로서 포용되기를 바라며 저희 삼 조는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